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럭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금 사온 짠 엄청 갖고 싶었던 르노 스포츠 알에스 영원이 일 번 레이싱카 버전인데요. 핫휠 이고요. 제가 지금 사서 그냥 개봉하는 거 찍으려고 샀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뜯을게요. 아, 카드가 잘, 카드 아트가 잘 돼야 돼요. 과연 오케이, 제대로 뜯었다. 제대로 뜯었어요. 제대로 됐어. 딱 좋아. 우와, 멋있대. 개 멋있다. 우와, 새 거여서 느낌이 다르네요. 일단은 플라워 꽃휠이 들어갔고, 앞에는 헤드라이트는 안 돼 있지만 대신 그 위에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일 번 써있고 여기 영어로 뭐라 써있는 거야? 초점을 르노 스포츠라고 써있네요. 그런 것 같고 flower wheel, flower five spoke wheel입니다. 새 거니까 광택이 나네요. 알에스 일 번 핫휠도 있고 영일 일 번, 그리고 이게 노란색과 검은색과 하얀색과 빨간색, 여기 빨간색이 섞여서 꽤 멋있습니다. 여기도 르노 스포츠 알에스. 뒤쪽도 돼 있진 않네요. 이게 좀 하느라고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 해준 것 같은데. 그리고 배기구도 잘 돼 있고요. 위쪽도 영어가 써있네요. 르노, 르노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. 아래는 어, 르노 스포츠 알에스 이천십오 마텔 made in Malaysia 라고 써있네요. 네, 엄청 멋있습니다. 네, 그 날개도 되게 크고 이 차 실제로 영상 봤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. 되게 갖고 싶기도 했고. 암튼 여기까지였고요. 그럼 일단 카드아트. 암튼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!